자, 시청자 여러분, 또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10월의 마지막 주말, 오늘도 또 여지없이 낚시를 갑니다. 오늘도 저희 라감도 같이 나왔습니다. 라감도 인사드려라.
안녕하세요.
어느 저수지로 갈지 정하지는 않았어요. 일단은 집에서 나왔고요. 보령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뭐 보령을 많이 좋아해요, 제가. 좀 보령 쪽으로 낚시를 가면 아늑하고 혼잡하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보령 쪽을 많이 좋아하고요. 보령 쪽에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않은 저수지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지금까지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않은 몇몇 저수지들을 또 답사를 해보고, 지금 11시니까 보령 쪽에 도착하면 12시가 조금 넘는 시간이 될 거고, 한 두세 군데 둘러보면서 좀 아늑하고 경치 좋은 곳 골라서 자리를 잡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
여기는 보령 주소상으로 청소면으로 돼 있고요. 여기 바로 광천 토굴 새우젓 마을 지나서 있는 의식 저수지입니다. 뭐 낚시인들 사이에서는 죽림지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는 저수지고요.
원래 저희가 여기 옛날에 유튜브 안 찍을 때도 여기 많이 자주 오던 저수지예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라감독TV에서 왔습니다.
네, 어디시라고요?
라감독TV에서 왔습니다.
네. 그런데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요? 좌대 피고 있는데요.
여기 수심은 얼마나 됩니까?
아, 1m 조금 넘어요.
낚싯대는 어느 쪽으로 던질 건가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던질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던진다네요. 그렇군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팔굽혀펴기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 날씨 오늘 좋네요. 더워요. 반팔 입고 있는데도 땀이 납니다. 감독님 안 더워요?
더워요.
더워요? 아빠가 만든 매트 보기 싫어?
아니, 아니, 아니. 놀래야지.
뭘 놀래? <laughs> 야, 너 그 사기 아니야. 아빠 영상에서 다 봤잖아.
우와! 안 봤어?
안 봤어? 너 아빠 영상도 안 봐?
아니, 아니, 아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응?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금요일날 나 뭐 학교 가고, 뭐 태권도 가고 아주 아주 힘들었. 우와, 이거 봐요. 아, 시청자 여러분들 봤겠구나. 아, 너무 안 봤지? 우와, 우와, 우와.
딱 맞지? 이제 길고 이런 거 없지? 이게 새로 만든. 예.
지퍼가 왜 있어?
이거 나중에 빨아야지. 뭐 음식물도 묻고 이러면 빨아야 되니까.
아,
자, 집 다 지었습니다. 라감도 아주 신이 났어요. 근데 라감독님, 여기 먼저 오신 분들이 버려놓은 쓰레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라감독님께서 이거 쓰레기 줍기 캠페인을 하세요.
원래도 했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지난번 영상 아빠가 했으니까 오늘은 라감독이 하세요. 여기서부터 쭉 가면서
여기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이따 네, 철수할 적에 다 주셔야 돼요, 쓰레기는.
얘는, 얘가?
네.
오, 확대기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이거 어떤 아저씨가 물고기 뜨는 뜰채인데 부러졌다고 여기다 버리고 간 거예요. 담배꽁초랑 이런 것들 깨끗하게 주스세요.
근데
담배값도 있네요, 여기. 예, 던일 피우신 분, 여기다 버리고 가시는 분, 예, 이러시면 안 돼요. 국산 담배도 안 피면서 말이야.
야, 이거 뚜껑이다.
가, 가. 가면서 빨리빨리 서둘러 서둘러 낚싯대 펴야 돼.
아빠 먼저 가서 나 그때 생각 있어.
아, 또 우리 라감독님 청소하시는 거 아빠 찍어 드려야죠. 아, 여기 와서 던일 피우신 분, 예? 반성하세요, 반성. 이게 뭡니까 이게? 이 좋은 명당자리에 앉아서 하루 저녁 낚시했으면, 어? 갈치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놓고 나야 다음에 또 와서 낚시할 때 기분이 상쾌하고 한 거지. 예?
야,
자, 점심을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두둥
뚜둥, 맨날 뚜둥 뚜둥.
두둥 두둥 두둥.
나와서 먹기는 잘 먹어요. 네, 먹는 거는 뭐 기가 막히게 먹고 다닙니다.
먹고 자고.
오,
오늘 점심 메뉴는
회장님께서
오목밑밥? 밑밥이야?
이거 옥밑밥?
<laughs>
오늘 점심은? 이건 우리가 먹는 게 아니에요.
붕어들.
붕어한테 양보하세요.
오늘 점심 메뉴는 함박스테이크.
와규 함박 스테이크랍니다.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함박스테이크.
전자레인지 1분 30초. 전자레인지 없어요.
<laughs> 그냥 버너에 1분 30초
끓는 물에 봉지채 넣고 5, 6분간 데워 드시기 바랍니다.
데워 드시기.
자, 함박 스테이크는 다 익었고요. 이게 양이 조금 모자랄 것 같아요. 저 또 맥주도 한잔 하려면 요거 안주 겸 해서 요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야외에 나와서 리챔 먹는 방법 간단합니다. 뚜껑을 딱 열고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 가위가 칼이 된다고요. 이렇게 칼이 된다고요. 리챔을 긁어줍니다.
긁어?
자르는 거지. 이거 잘게 잘게. 보이시죠? 여기 딱 사이즈 맞게 잘라 놓은 거.
끝난 겁니다. 이대로면 끝난 겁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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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냄새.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 감독님,
응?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와.
이제 우리 뭐가 돼요? 포크 드릴까요? 젓가락 드릴까요? 함박이 있으니까 포크로. 함박 스테이크가 있으니까 포크로 드시는 걸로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빠도 포크로 먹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괜찮아.
자, 점심 겸 간식 맛있게 먹고 낚싯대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도 오염된 물, 오염된 환경에서 자라나면은 숨쉬기 어렵죠.
야, 뭐냐 이거? 야, 뭐냐? 뭐냐, 나 아직. 야, 이게 교통사고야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골치 아프겠는데 오늘 저녁. 대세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밀리터리 살림망 새로 사온 것도 물에 담갔고요. 맨 우측 3, 4대부터 해서 제일 짧은 데는 2, 7대, 제일 긴 데는 5, 2대까지, 요 중앙에 있는 5, 2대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전체적인 수심은 우측이 약 한 80cm, 90cm 정도부터 좌측으로 갈수록 한 1m 30 정도까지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고요. 아직 미끼는 끼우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바닥 수심까지만 다 찍어 놓은 상태고요. 이제 옥수수 두 알씩 달아서 낚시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한 2시간 정도 지나서 전자케미를 끼울 때 그때 이제 새우망을 꺼내서 새우가 들어가는 있으면 그 새우를 가지고 새우 낚시도 긴대들 위주로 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끼는 기본적으로 옥수수하고 새우, 잔 씨알의 토종 붕어들이 많이 있는 저수지라서 간간히 뭐 월척급의 씨알들도 나오기는 하지만 잔챙이 성화에 조금은 심심하지 않은 낚시를 할 것 같고요. 지금부터 미끼 끼워 넣고 본격적인 낚시, 제가 아니라 우리 라감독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전자케미가 들어가고 밤낚시부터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저녁 메뉴는 이겁니다. 초류향 해물 누룽지탕. 여기에다가 우리 큰 누님께서 보내주셨던 누룽지 양이 모질라면 우리 큰 누님께서 협찬해 주셨던 누룽지 요거밖에 안 돼요. 이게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우리 큰 누님이 협찬해 주신 누룽지 아직 남았어요. 그거랑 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뭘 어떻게 하라고? ASMR.
난 흰 색깔 좋아하는데?
네. ASMR. 누룽지 씹어 먹는 ASMR.
응, 아빠 우리 나는 흰색 좋아하니까 아빠는 아니, 나는 흰색 먹고 아빠는 노란색 좋아하니까 노란색 먹고. 먹지 말고 소스에 양보하고. <laughs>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이것도 있으니까. 아, 나 그러실 줄 알았어. 감독님.
네? 나 가만히 있을게요.
오늘은 왜 사고를 안 치시나 했어요, 내가. 야, 라감독. 이거 누룽지탕이잖아.
응.
아빠가 누룽지탕에다가도 그걸 먹어도 괜찮을까? 뭐 어때?
떡볶이도 먹잖아.
궁중 떡볶이에도 먹잖아.
응. 응.
누룽지가 어느 정도 불어서 부드러워졌다. 줘. 어차피 먹으려고 갖고 온 건데 먹어야지. 자, 현재 시각은 6시 34분입니다. 네, 저녁 식사를 맛있게 마쳤고요. 네, 저녁 식사하고 나니까 완전한 어둠이 내렸네요. 12개의 케미 불빛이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좌측 도로변에 가로등이 좀 많이 켜져 있죠.
보시기에 조금 그거 하더라도 이해를 좀 해 주시고요. 뭐 자리한 위치가 이렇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건드리긴 하는데 저 올라온다. 48대. 그렇지. 그렇지. 순서가 이래야지. 응? 죽림지인데 이래야지. 이게 맞는 거지. 어이, 한 방에 올라와가지고 깜짝 놀랐다 너. 자, 안녕하십니까. 죽림지 짠챙입니다. 새우를 먹고 나온 죽림지 짠챙이 붕어입니다. 6치? 이제 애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 밖에서 이러고 있어요. 햇빛에. 그래, 나 이거 케이크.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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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어쩌저저. 어휴, 사이즈 좀 된다 이건.
나도 나 이거.
야, 넌 사이즈 좀 되는구나. 뜰채 받쳐줄게.
사이즈.
잘하면 울척 되겠는데 허리급은 아니고. 울척 되겠는데. 찌를 이쁘게 올리더라니. 그래 그래 그래. 자, 이쁜 놈 하나 나왔습니다. 이쁜 놈. 자, 이쁘게 생긴 놈 하나 나왔습니다. 자, 기다리면 이렇게 다, 어야, 가만있어. 기다리면 이렇게 다 나오죠. 사이즈 한번 볼까? 딱 대고. 아, 딱 턱걸이 나왔다.
꼬리야? 너 맞췄다.
30.5. 현재 시각은 9시 7분. 이쁘장하게 생긴 놈 하나 나왔고요. 사이즈는 꼬리까지 딱 하면 30.5 나오네요. 이쁘게 생겼습니다. 올척 한수 9시에 잡고 시작합니다. 이게 44대, 예. 체어맨 레드 44대 새우 먹고 나왔습니다. 이쁩니다.
올리는 거야, 너 그거? 그래, 올리는 거구나. 올리는 건데. 이제. 짠챙이네요. 옥수수 하나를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뭘 또 그렇게 깊게 드셨어? 응? 옥수수 하나를. 짠챙입니다. 들어가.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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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사사대. 월척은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 아쉽네요. 여덟치. 여덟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사대가 효자대인가 오늘? 사사대 새우 미끼 먹고 나왔습니다. 확실히 새우라 입질은 이뻐요. 깨끗하게 올려주네요. 먹은 거야? 먹은 거야? 용감하게 먹으셨는데 짠챙이셔. 자, 용감하게 먹으셨는데 짠챙이셔요. 이 자리는 딱 요만한 사이즈들만 나오네. 딱 요만한 사이즈들만.
아, 사이즈가 계속 이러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 물안개가 너무 짙어서 앞이 하나도 안 보이다가 이제 어렴풋이 찌가 보이는 정도가 돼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뒷산 쪽에서 산 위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날이 완전히 밝았고요. 채비가 마르면 이제 철수를 진행을 해야겠죠. 자, 어제 하루 저녁 낚시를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맑고 상쾌한 아침입니다. 8시 55분입니다. 어망도 살림망도 말려야 되니까 잡은 고기 확인하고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 저를 즐겁게 해줬던 녀석들이고요. 짠챙이 새끼들 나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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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여덟, 아홉 마리. 이 친구가 이쁘게 생겼죠. 이 친구가 턱걸이 언니입니다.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어제 하루 저녁 즐겁게 해준 친구들입니다. 방생하고 어망 말리겠습니다. 한 번 더 가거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도 가거라. 자, 짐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청소까지 싹 했고요. 오늘도 아니 온 듯 티 안 나게 그렇게 싹 정리하고 철수를 합니다. 보령 광천에 있는 죽림지 의식저수지죠. 정식 명칭은. 하루 저녁 낚시 잘 즐겼고요. 여기 까만색 봉다리는 제가 가지고 온 쓰레기, 하얀색 봉다리는 여기 다른 선배님들께서 놓고 가신 쓰레기 같이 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